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뵈서 무지 반갑고요. 예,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기에 앞서서 잠깐 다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 저와 같이 기도해봐요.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밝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과 경배 그리고 기도를 할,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들여 드리는 이 찬양과 경배에 받아주시고 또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길 원하오니 주님 기쁨의 제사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 그 기도 제목들을 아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때와 또 선택하신 방법대로 그 기도 제목들을 속히 응답하시리라 믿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비록 지금 시카고 땅에 살지만 한국에서 태어났고 또 어느 정도 한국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지금 한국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전국 곳곳에 홍수 피해가 너무도 심해요. 아버지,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생활 환경과 직장 또 다치고 사망하였는데 주님, 그들의 유가족 동료를 주님 아버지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들의 마음에 평강을 주님 심어주셔서 서로 협력하면 선을 이룬다는 말씀을 꼭 붙들고 나가서 서로 돕고 서로 의지하고 서로 사랑하는 진정한 사랑의 대한민국으로 다시 한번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 시기에도 우리가 순조롭게 이 코로나와 맞서 싸워 승리하여 우리가 보고 싶은 친구들, 이웃들과 함께 언젠가는 마음껏 악수하고 마음껏 얼굴 바라보고 마음껏 포옹하며 서로 안부를 묻고 하며 주님의 사랑을 서로 나눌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만을 믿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우리를 눈동자처럼 무탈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미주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티지아이에프, Thank God It's Friday. 예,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백칠십이 면에 있네요. 우리 모두 함께 신학의 나라로 고고! 뚜뚜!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아멘. 예, 저는 꼭 한국에 나가면 뵙고 싶은 분이 한 명 있는데 여러분도 다 아시지요? 맞습니다. 요들언니라는 분인데 저의 네 살 때 선생님이기도 하죠. 예, 그분하고 헤어진 지가 꼭 삼십칠, 팔 년 정도 되는데 카톡으로는 대화를 하지만 얼굴로는 거의 못 보게 됩니다. 예, 언젠가 한국에 가서 꼭 뵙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할 때 모든 것을 응답하여 주시는 주님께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의 찬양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임재 안에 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주 임재 안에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주 임재 안에서 이제 내 영혼 자유해 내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리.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어린 양 찬양하리. 내 평생 그 하나로 충분해요. 어린 양 찬양하리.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내가 주의 임재 안에서 아멘. 주님만을 믿고 나아갑니다. 예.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예, 저는 토요일 내일 이 시간에 봬요. 좋은 하루 되세요.